바로 교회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인 되신 교회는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시련과 환난이 닥쳐와도 그, 그곳에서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크고 아무리 많은 사람이 모이고 아무리 많은 일을 했어도 그 교회가 사람이 주인 되는 교회, 인간의 방법으로 일하는 교회, 자기들이 주인 된 교회가 되면 그 교회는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을 드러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가 그래야 됩니다. 세상에서는 차별을 받아도, 세상에서는 서로 다르다고 해도 교회 안에서는 어느든지 누구든지 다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이죠. 지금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어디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까? 무슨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과 똑같은 모습을 보이면 되겠습니까? 세상 사람처럼 똑같이 경쟁하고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을 따라가고 세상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따라간다면 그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보고 무슨 생각을 하고 교회를 올 마음을 갖겠습니까? 교회는 뭔가 다르다. 역시 교회는 뭔가 다르다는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 마음이 있는 곳에 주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주님 마음을 품을 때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땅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을 가질 때 우리 교회가 주님이 세우신 교회의 모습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 교회가, 여러분이 주님의 교회의 모습을 드러내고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감으로 다시 한번 세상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보고 우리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나도 예수 믿어야 되겠다, 나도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다, 나도 예수님이 누군지 알고 싶다, 나도 하나님이 누군지 알고 싶다는 마음이 생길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이뤄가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초대교회처럼, 안디옥 교회처럼 우리 교회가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을 드러내는 교회가 되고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호칭을 받을 수 있는 성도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